여행 갈 때 저는 한 스카프 두세 개 챙겨가거든요. 폈을 때 한 일 미터 이상, 일 미터 정도 되는 게 좋거든요. 그래야지 상체를 좀 이렇게 가릴 만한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대각선 방향으로 접으신 다음에 두 갈래로 나눠요. 그 다음에 이걸 묶어주는 거예요. 네, 허리는 좀 빳빳하게 잡으시고 묶으시면 돼요. 이거는 수영복 위에다가 해도 간편하게 연출할 수 있는 방법이고 탑 분위기도 나고 가디건 대용으로 입기도 이쁘고 진한 청바지 같은 거에다가 힐 같은 거 딱 신어도 너무 그냥 멋스럽게 연출할 수 있거든요.
스카프를 반으로 접어 허리에 감싸주면 스커트로도 활용이 가능.
동남아로 여행을 자주 가는데 잠깐 입고서 움직이기에는 이런 스카프가 딱 좋거든요. 가디건 같은 거 입는 것보다. 만약에 수영복을 입었다 치고 걸치신 다음에 묶으세요. 그냥 묶으신 다음에 목에다 한 번 더 이렇게 걸어주세요. 그러면은 수영복 위에 바로 원피스가 되는 듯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거든요.
원피스로 만든 스카프 밑을 접어 허리 뒤에 묶어주면 톱 스타일로도 연출 가능.